스테이크를 집에서 맛있게 구워 먹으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수비드 머신이 있어야 될까요? 아니면 비싼 오븐이 있어야 될까요? 꼭 그렇지 않아도 됩니다. 집에서도 팬 하나만 있으면 스테이크를 맛있게 구워 먹을 수 있습니다. 스테이크를 제대로 요리할 때 중요한 세 가지가 있는데요. 첫 번째는 두꺼운 고기, 두 번째는 온도, 세 번째는 레스팅입니다. 그럼 스테이크를 구워보면서 중요한 포인트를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준비한 고기는 양갈비 중에서도 가장 고급 부위인 French rack입니다. 그 중에서도 French rack의 두꺼운 겉지방과 뼈 일부가 제거된 노지방 French rack이고요. 양갈비의 핏물을 제거하기 위해 있던 흡습지는 제거한 뒤에 고기 겉면에 있는 수분은 마이야르 반응을 방해하기 때문에 키친타올을 이용해 꼼꼼히 제거합니다. 저는 급냉했던 French rack을 냉장고에서 하루 동안 해동한 뒤에 사용했는데 핏물이 이렇게 거의 나오지 않고 수분만 조금 묻어 나옵니다. 스테이크에서 중요한 게 고기의 두께라고 말씀드렸는데 French rack은 오 센티미터 내외로 잘라줍니다. 이렇게 뼈 두 개마다 칼질하시면 됩니다. 왜 고기의 두께가 중요하냐면 고기가 얇으면 웰던으로 익어 퍽퍽하고 고기가 너무 두꺼우면 심부가 익지 않게 됩니다. 따라서 고기마다 적당한 두께가 중요하고 French rack은 오 센티미터 내외가 이상적입니다. 소금 간을 충분히 해줍니다. 이 정도로 많이 할 정도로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두꺼운 고기일수록 충분한 소금이 필요합니다. 소금 간을 하는 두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 첫 번째는 굽기 직전에 하는 것이고 두 번째는 굽기 최소 사십 분 전에 소금 간을 하는 것입니다. 굽기 직전에 하는 것은 고기에 삼 분 이상 소금이 닿아 있으면 삼투압 현상에 의해 고기의 수분이 빠져나옵니다. 이 수분은 마이야르 반응을 방해하게 됩니다. 이렇게 빠져나온 수분은 사십 분이 지나면 고기가 재흡수합니다. 소금 간도 고기에 깊숙이 침투하게 되고요. 따라서 더 깊은 맛을 원하시면 사십 분 전에 소금 간을 해주시고 저처럼 빨리 고기를 먹고 싶다면 굽기 직전에 소금 간을 하고 삼 분이 지나기 전에 바로 고기를 구워주세요. 고기를 굽기 전에 마이야르 반응에 대해서 알아야 되는데요. 마이야르 반응은 백칠십 도 이상의 온도에서 음식의 색이 갈색으로 변하면서 풍미가 나타나는 것을 말합니다. No color, no 맛이라는 말도 있죠. 그런데 여기서 모순이 생깁니다. 고기를 구울 때 높은 온도는 육즙의 손실을 부르고 낮은 온도는 마이야르 반응을 촉진시키지 못해 식감과 풍미가 떨어지게 됩니다. 그러면 어떻게 팬에서 스테이크를 구울 때 가장 효과적으로 열을 전달시켜 고기를 구울 수 있을까요? 우선 온도를 마이야르 반응을 일으킬 수 있는 데까지 도달시키고 그 이상 온도가 올라가지 않게 합니다. 마이야르 반응이 충분히 발생했다면 온도를 더 낮춰 조리해주는 것입니다. 그래서 어떻게 하라는 것이냐 하면 아주 간단합니다. 자주 뒤집기. 고기는 한 번만 뒤집는 거 아니야? 라고 하실 수 있는데 자주 뒤집는 이유는 한 면만 온도가 급격히 올라가서 중심부가 원하는 온도에 도달하기 전에 겉면 부분이 지나치게 overcook 되는 것을 방지하기 위한 것입니다. 마이야르 반응을 위해 뜨거운 팬을 사용하기 때문에 팬과 맞닿아 있는 한쪽 면이 금방 overcook 되는데요. 하지만 스테이크를 이십 초마다 뒤집게 되면 이 마이야르 반응이 생기는 만큼의 열을 받을 수 있고 그 이상 열이 한 면에만 집중되는 것을 방지해줍니다. 우선 팬은 살짝 달궈주세요. 그리고 오일을 두릅니다. 저는 퓨어 올리브유를 사용했습니다. 기름이 순식간에 뜨거워지게 되고 이제 스테이크를 올려줍니다. 팬에 고기를 올렸을 때 치익 소리가 나는 것은 뜨거운 팬에 의해 고기의 수분이 곧바로 수증기로 변한다는 표시이므로 스테이크 겉면에 마이야르 반응이 잘 일어난다는 소리입니다. 치익 소리가 나지 않는다면 팬이 충분히 달궈지지 않았기 때문에 좀 더 달궈야 합니다. 스테이크를 팬 위에서 조금씩 움직여주는 것은 고기에 닿지 않는 기름은 온도가 급상승해서 팬 위에서 타게 되고 탄 물질이 스테이크에 그대로 붙어 나오게 됩니다. 이 때문에 가장자리 기름을 그렇지 않은 기름과 골고루 섞이게 해서 기름을 타지 않게 하고 좀 더 균일하게 고기를 익도록 도와줍니다. 고기를 굽는 동안 팬을 너무 뜨거운 온도로 유지시키면 고기가 탈 수도 있으니 불은 중불과 센 불 사이에서 적당히 조절하셔야 됩니다. 양갈비가 한쪽 면이 황금색으로 변하면 뒤집어주세요. 이렇게 네 면을 모두 황금색으로 만들고 각 면을 이십 초씩 구워줍니다. 스테이크 익힘 정도를 판단할 때 손가락으로 눌러보기도 하는데요. 이것은 사람마다 차이가 있어서 정확한 방법은 아닙니다. 가장 확실한 방법은 온도계를 이용하는 것인데 온도계의 가장 큰 단점은 못생긴 구멍이 생깁니다. 간편하고 비교적 정확한 방법은 케이크 테스터를 사용하는 것입니다. 레스토랑에서도 많이 쓰이는 방법이기도 합니다. 고기 중심부에 꽂아 약 이 초간 있다가 빼서 아래 입술 바로 아래쪽에 갖다 대서 온도를 체크하는 방법인데요. 살짝 뜨겁다는 느낌이 들면 이때가 미디움 레어 정도가 된 것입니다. 이때부터 basting을 해주세요. 버터를 넣고 마늘과 허브를 넣어줍니다. basting은 음식물을 요리하면서 버터를 스푼으로 끼얹는 것으로 풍미를 강화시켜주고 두꺼운 고기가 좀 더 균일하게 익도록 도와줍니다. basting 중에도 고기를 자주 뒤집어주세요. 이 분간 basting 한 다음 팬에서 빼서 십 분간 레스팅 시켜줍니다. 그러면 미디움 레어에서 미디움 스테이크가 완성됩니다. 레스팅을 할 때는 고기가 눅눅해지지 않도록 이런 채반에 올려두고 그리고 고기가 따뜻하게 유지되도록 호일을 덮어줍니다. 십 분간 레스팅 한 뒤에 양갈비를 잘라보면 이렇게 분홍빛 스테이크가 완성됩니다. 요약하면 두꺼운 고기에 소금 간을 하고 겉면은 마이야르 반응을 내고 자주 뒤집어 속까지 핑크빛으로 익힙니다. basting 이 분 하고 레스팅 십 분 하면 끝이에요. 정말 부드럽고 맛있는 스테이크가 완성됩니다. 다음에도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